어떤 나이든 재상이 젊은 첩을 두고 심히 사랑하여 밤마다 잠자리를 같이 하였다. 그러나 첩을 기쁘게 하지 못해 한탄하다가 신묘하다는 가루약을 구하여 베개 곁에 두고 아침마다 따뜻한 술에 타서 마시기를 몇 달 동안 하였으나 조금도 효험이 없었다. 그런데 마당쇠가 주인이 아침마다 약 먹는 것을 엿보고는 틀림없이 좋은 약이리라 생각하여 한번 먹어보아야 하겠다고 노리던 중 어느 날 재상이 아침 일찍이 공무로 출타한 틈을 타 그 약을 따뜻한 술에 두어 숟갈 타 마시고 나서 며칠 후부터 십여일간 나타나지 않았다. 재상이 마당쇠가 십여일이나 되도록 보이지 않자 다른 종에게 불러오라 하였다. 잠시 후 마당쇠가 들어와서 재상이 묻자 그러자 종이 걱정스러운 얼굴로 말했다. 소인이 감히 무엇을 속이겠습니까? 대감마님께서 아침마다 잡수시던 약을 두어 숟갈 훔쳐 따뜻한 술에 타서 마셨는데 며칠 후 갑자기 양기가 크게 성하여져 참을 수가 없어 소인의 처와 밤낮으로 화합하여 십여일이 지나도 조금도 굽힐 줄 모르니 이대로 가다가는 곧 죽을 것만 같아 참으로 후회막급입니다. 재상은 그 말을 듣고 한탄하며 말한 후 그 약을 모두 분뇨 속에 부어버렸다. 원래부터 이 약은 늙은 사람에게는 전혀 쓸모가 없는 약이로구나. 어떤 사람이 대낮에 마누라와 일을 치르는데 바야흐로 운우가 무르녹을 무렵 대여섯 살 난 아들이 문을 열고 들어오려고 하니 아버지가 급한 나머지 하는 말, 빨리 나가 놀아라. 아들이 하는 말, 아버지는 어머니와 더불어 지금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나에게 자세히 아니 가르쳐주면 나가지 않을 것입니다. 아버지는 괴로워하며 말하기를 이것은 야질이라는 것이다. 아들은 고개를 끄덕이면서 바깥으로 나가 놀았다. 별안간 한 손님이 와서 아이에게 묻기를 너의 부친께서 집에 아니 계시느냐? 아이는 말하기를 지금 방에 계십니다. 손님이 말하기를 안에 계시면서 무엇을 하고 있지? 라 했다. 아이는 말하기를 지금 야질을 하고 있습니다. 라 했지만 손님은 아직 그 뜻을 깨닫지를 못하여 아이에게 묻기를 야질은 무슨 일이야? 하는데 때마침 뜰 가운데서 숙해가 암캐에 등 위에 올라타서 교미를 하고 있었다. 아이가 급하게 손님을 부르며 손님, 손님, 저게도 야질을 하고 있습니다. 손님은 크게 웃었으며 아이의 아버지도 이 말을 듣고 역시 크게 웃었다더라.
어떤 고을의 한 여자가 그 집 머슴의 약물이 장대함을 알고 마음으로 그와 간통하고자 했으나 그 기회를 얻지 못하다가 하루는 갑자기 배를 움켜쥐고 죽는다고 부르짖거늘 머슴이 그 뜻을 어렴풋이 살피고서는 주인마님께서는 어디가 아프십니까 하니 그녀가 말하기를 내 배는 냉배이다라고 하였다. 머슴이 말하기를 듣기로는 뜨거운 배로 맞대면 곧 낫는다고 하던뎁쇼 하니 애의 아비가 이미 출타했는지라 맞댈 수 있는 배가 없으니 어찌 하겠는가. 몹시 아파서 죽기보다는 차라리 너의 배를 맞대어 낫게 함이 낫지 않을까 한즉 머슴이 말하기를 주인마님께서 명령이 있으시면 감히 명령을 꾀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만 다만 남녀간에 혐의가 있으며 내외에 분별이 없을 수 없으니 나무 잎사귀로 음모를 가리고서 서로 대는 것이 옳겠습니다 하니 여자가 그러자 대답하고 곧 나무 잎으로 그것을 가린 뒤에 머슴으로 하여금 배에 머슴 배를 대게 하니 깨닫지 못하는 중에 저절로 머슴의 약물이 이미 그녀의 음모 가운데로 들어가니 그녀가 묻기를 나뭇잎은 어디에 있고 너의 약물이 함부로 나의 음모로 들어오느냐 하니 머슴이 말하기를 나의 약물은 본디 강하여 그 나뭇잎을 뚫음이 강한 활로 얇고 고운 비단을 쏘는 것과 같습니다 하며 그대로 그녀와 더불어 극도로 즐기니 그녀가 말하기를 배를 맞댐이 과연 효험이 있구나. 과연 효험이 있어 복통이 이미 그친 것 같다 하더라. 옛날 어떤 시골 집안에 선비가 있었는데 사람됨이 어리석고 사리에 어두웠으나 살림은 넉넉했다. 그의 아버지인 생원은 몹시 색을 좋아했다. 생원의 집안에 한 동비가 있었는데 열일곱 살이었다. 어려서부터 집안에서 생장하고 아직 바깥에 나간 일 없었기에 균여와 다를 바가 없었고 얼굴이 아주 아름다웠는지라 생원이 품고자 하였으나 그녀가 잠시도 집안을 떠나지 않았다. 그래서 마음속으로 한 가지 계책을 생각해냈다. 하루는 이웃마을 박씨 성가진 절친한 의원을 만나 말하길 내가 거짓으로 병에 걸렸다고 할 터이니 자네가 여차여차 말하면 마땅히 좋은 도리가 있을 것이다. 의원은 그런다고 했다. 며칠 뒤 생원이 밤부터 별안간 크게 아픈 시늉을 지었다. 이른 아침 하인이 선비에게 와서 고하여 알리기를 노인장께서 갑자기 병이 의중하십니다. 선비가 놀라 걱정하여 곧바로 문우를 하였더니 생원이 온몸이 다 아프고 한기가 가장 괴롭다 고하며 신음이 입에서 끊이지 않고 혼미한 것이 위태로울 것 같아 선비는 크게 걱정하여 즉시 박위원을 불러 진맥해 했다.
의원이 진찰하고 밖으로 나서자 선비가 따라나가 물은즉 의원이 말하길, 며칠 전 와서 뵈었을 때는 불편한 것이 있음을 보지 못했는데 어찌 환후가 갑자기 이렇게 의중하리라 예상했겠습니까? 노인의 맥박도수가 이와 같으니 저의 어리석은 생각으로 실로 쓸 수 있는 약이 없으니 다시 명의를 구해 의논하여 마땅한 약을 지어 올리는 것이 좋을 상십소. 선비가 크게 경황하여 의원의 손을 잡고 간청하여 하는 말, 다른 의원이 자네보다 좋을 수 없으며 또한 자네는 우리 아버지의 기품과 맥박의 도수도 잘 알고 있는데 어찌 좋은 처방을 깊이 생각하지 않고 급히 물러나가시려 하오? 하니 의원이 한참 동안 깊이 생각을 하더니 말하기를, 백약이 합당치 않고 단지 한 가지 처방이 있으나 쓰기가 어렵습니다. 만약 잘못 쓰면 해로운 고로 이것이 걱정됩니다. 선비가 말하기를 아무리 어려운 것일지라도 마땅히 힘을 다해 얻어 사용할 것이니 기탄 없이 그것을 말하시오. 위원이 말하길 병화는 가슴과 배에 한기가 맺힌 데서 일어난 것이니 만약 십육 세 내지 십칠 세의 남자 경험이 없는 수처녀를 얻어서 따뜻한 방에 병풍으로 바람을 맞고 가슴을 대고 누워서 끌어안고 땀을 내면 즉시 쾌유할 것입니다. 이 밖에 다른 약이 없을 것입니다만 곰곰이 생각건대 열여섯 일곱 살의 천한 여자가 남자 경험을 했는지 상세히 알 수가 없을 것이고 보통 백성집의 딸은 비록 한때의 약용일지라도 누가 즐겨 바치리요. 이것이 이른바 극히 어려운 것이요. 그때 선비의 어미가 창밖에 있다가 위원의 말을 듣고 급히 선비를 불러 말하길, 내가 의원이 하는 말을 들었는데 그 약이 어렵지 않다. 선비가 어떻게 그것을 얻겠습니까? 하니 모왈 모 종년이 어려서부터 내 이불 속에서 자라 지금까지 문 밖을 안 나갔으니 이는 곧 양반집 처녀와 다를 것이 없고 이제 나이 열일곱이니 만약 수처녀를 구한다면 이 종년이 한때의 약용으로 아무 걱정할 것이 없으니 어찌 좋지 않겠느냐? 선비가 크게 기뻐하며 말하길, 과연 분부대로 하겠습니다. 하고 즉시 위원의 말과 제 어머니의 뜻을 아버지께 아뢰니 생원이 하는 말, 세상에 어찌 그따위 약물이 있단 말인가. 그런데 박의원의 말이 그렇다면 다만 시험해봐야 하지 않겠는가. 그날 밤 병풍으로 따뜻한 방을 막고 그 동비에게 옷을 벗게 하여 이불 속으로 들어가게 하고 선비는 문 밖으로 나왔다. 그의 모도 역시 창밖에 서서 그가 땀내는 것을 살피고자 했는데 조금 후에 생원이 그 동비와 함께 운우의 절정에 이르니 그의 모가 중얼거리면서 몸을 돌려 안방으로 들어가면서 하는 말, 이것이 가슴을 대고 땀을 내는 약이란 말인가. 이와 같이 땀을 낸다면 어찌 나와 같이 땀을 내지 않는고? 하니 선비는 뒤따라오며 눈을 흘기면서 어머니의 말을 막으며 말하길, 모친은 어찌 사리에 어긋나는 모자란 말씀을 하십니까?
모친이 수처녀입니까? 하니 듣는 사람들이 모두 포복절도를 하더라. 옛날 서울에 어떤 생원이 살았으나 나이 들어도 성공하지 못하여 집안이 가난하고 생활도 어려워 지방의 어떤 읍내에서 훈장이 되었다. 사, 오 년이 지나 생원이 죽고 다만 그의 처와 나이 십팔 세의 딸이 남아 가난하게 살았다. 이웃집 양반이 그 딸이 현명하고 아름다운 것을 듣고 사람을 보내 정혼을 하고 혼례를 거행코자 하였다. 그런데 가까운 곳에 사는 읍내 이방의 아들로서 관아의 통인으로 다니는 자가 있어 갑자기 생원댁으로 와서 이 댁 소저는 여러 번 나와 통하였소. 지금 듣자 하니 어떤 곳에 정혼을 하였다는데 나에게 몸을 허락하여 놓고 그것이 되겠소이까 하고 말하였다. 처녀의 어머니는 기절초풍하여 얼굴이 흑빛이 되어 딸에게 그것이 사실이더냐 하고 물었다. 딸은 이는 그놈이 저의 자태를 보고 또한 우리 집이 가난하여 약한 것을 보고 간계를 부리는 것이니 상대할 것이 못됩니다. 견디기보다 관가에 고하여 그 허물을 벗어야 합니다. 하더니 얼굴빛을 조금도 바꾸지 않고 관가에 가서 고발하였다. 사또는 해괴하게 생각하여 그 사실을 밝히기 어렵다고 생각하면서 얼마 동안 고심하다가 그 통인을 불러 네가 그 처자와 여러 번 상통하였다 하니 그 얼굴과 그 몸 모양을 반드시 알고 있을 것이다. 상세하게 말하라. 틀리면 살아남지 못한다. 하고 말하니 통인이 처녀의 용모를 일일이 고하였다. 사또가 통인을 물린 후 처녀를 불러 자세히 보니 과연 통인의 말이 조금도 틀린 데가 없었다. 이것은 남 몰래 사람을 시켜서 미리 그 자세한 것을 알아낸 것이었다. 사또는 크게 놀라 할 말이 없어졌다. 처녀는 이미 통인의 간계로 인하여 사또의 판결이 어려워진 것을 알고 소녀의 왼쪽 유방 밑에 큰 반만한 검은 점이 있고 그 점 위에 십여 개의 털이 나 있는데 이것은 다른 사람은 알지 못하는 일이며 그가 소녀와 상통하였다 하면 반드시 알고 있을 것이오니 통인에게 이것을 하문하여 주옵소서 하고 말하였다. 사또가 곧 통인을 불러들여 네가 처녀와 상통하였다 하니 남이 볼 수 없는 곳에 어떤 별다른 것이 없더냐 하고 물었다. 처녀가 사또에게 좌우 사람을 피하게 요청했을 때 이미 남몰래 엿듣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자가 미리 통인에게 모든 것을 일러준 후이라 통인은 거침없이 처녀 왼쪽 유방 밑에 하나의 검은 점이 있고 그 크기가 큰 반만하고 털이 십여 개나 있습니다. 이를 증거로 삼아 주옵소서 하고 대답하니 사또는 크게 놀랐다. 이에 처녀는 얼굴을 붉히면서 옷을 벗고 유방을 내보이면서 말하였다.
소녀에게는 본래부터 검은 점이 없는데 없는 것을 있다고 한 것은 저 간사한 사람이 틀림없이 사람을 시켜 사또께 아랜 소녀의 말을 몰래 엿듣게 하여 판결을 내리기 어렵게 한 것으로 생각되옵니다. 이것으로 미루어 보건대 조금 전에 소녀의 용모를 소상하게 말한 것도 남을 시켜 먼저 정탐하여 교묘하게 고해 바친 것이라 보여지옵니다. 사또는 크게 깨닫고 책상을 내려치며 통인을 엄하게 신문하자 통인은 그제야 할 수 없이 죄를 자백하였다. 사또는 처녀의 재능과 용모가 무쌍한 것을 가상히 여겨 이미 정혼한 자리를 물렀다는 말을 듣고서 그의 둘째 아들과 혼인시켜 며느리로 삼았다. 한밤중에 어느 신혼부부가 사는 집에 도둑이 들었다. 도둑은 도둑질하러 들어왔다가 한 구석에서 떨고 있는 색시를 보자 생각이 달라졌다. 여봐! 하고 도둑이 방 한쪽 구석에 금을 긋고 남편을 금 안으로 몰아넣고는 말했다. 이 금 밖으로 한 발자국만 나오기만 하면 목숨을 부지하지 못한다. 알겠는가? 하고 위협을 했다. 신랑은 도둑이 색시에게 달려들어 욕을 보이는 것을 멀거니 바라보고만 있었다. 일을 마친 도둑이 유유히 사라지자 신부가 신랑을 향해 겁쟁이라고 투덜댔다. 이 꼼생이 같은 겁쟁이 놈아. 아내가 신랑에게 욕을 해주고는 이 사실을 포도청에 알렸다. 오래지 않아 포졸들이 달려왔다. 포졸이 남편에게 물었다. 그래, 그대는 도둑이 시키는 대로 얌전히 서 있었단 말이오? 그러자 남편이 분연히 대답했다. 천만에요. 난 용기 있는 남자요. 그놈이 그 짓에 정신이 팔려있는 동안에 십여 차례나 금 밖으로 발을 내디뎌 봤다오.